안녕하세요. 행운주식티비 박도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주식 매매를 하는 여러가지 요소들 중에서 중요한 요소인 한 가지를 조금 깊게 설명을 드리도록 합니다. 바로 트렌드입니다. 다들 트렌드 하니까 많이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주식을 하기에 있어서 여러가지 요소들의 중요한 부분이 트렌드입니다. 이 트렌드는 시장에 적용해 주식을 사게 만들고 순식간에 돈을 벌고 도망가기 위해 민첩한 속임수를 쓰는 것입니다. 트렌드는 소비자들의 주식을 사도록 이끄는 원동력이 되는데요. 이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이 트렌드의 힘이 어마무시합니다. 트렌드는 유행과 바람입니다. 유행이 생기면 바람이 불면 시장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즉 차트, 수급, 뉴스, 이슈, 정보, 테마를 통해 트렌드를 파악하고 분석해야만 가장 정확하고 확률이 높은 트렌드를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차트에는 뭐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 존재하고요. 수급에는 개인 세력, 외인, 기관, 기타 투자자들이 있을 겁니다. 뉴스에는 세력이 만들어낸 뉴스, 정부 정책 관련 뉴스, 지난 뉴스가 있을 텐데 이 과거의 지난 뉴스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보는 내부 정보가 있고 관련 뉴스에 관련된 정보가 있을 것입니다. 테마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가 분명 현재 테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이 현재 테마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테마는 고려산업은 금요일날 고려산업, 케이엔엔, 한국프렌지 등 이거는 바로 대선주 관련 테마입니다. 바로 홍정욱 대선 관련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대선 테마라는 바람이 불었습니다. 오늘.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유행이 되면 시장이 움직입니다. 현재는 하나에 관련돼 있는 대선 테마의 종목이 시장을 움직였다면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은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트렌드. 지금 현재 우리가 매매하기에 앞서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를 가르쳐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트렌드는 유행과 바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행은 바로 테마입니다. 바람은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현재 트렌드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트렌드가 어떻게 유행을 타고 바람이 부는지 우리는 이거를 주목해 봐야 되는데요. 자, 바로 직전 테마였던 그리고 직전에 바람이 불었던 바로 어떤 종목인지 유니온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니온 같은 경우는요, 미중 무역전쟁으로 엮인 트렌드입니다. 자, 바로 희토류 테마.
차트를 이쁘게 그리고 엄청난 급등을 이뤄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가 캐치해야 됩니다. 트렌드가 어느 쪽으로 이어질지, 그 트렌드가 바람이 되고 테마를 형성해서 큰 시장을 이룰지를 우리는 계속 이 부분을 계속 알아야 됩니다. 무작정 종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장은 어떠하고 앞으로의 시장은 어떠할 건지를 예측해서 이 종목이 현재의 트렌드와 맞는지, 이 종목이 테마를 불어일으켜서 바람을 불어일으킬 수 있는지 우리는 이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 트렌드가 지금 현재 어떤 바람을 불고 올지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렌드에 가장 밀접한 거는 바로 테마입니다. 테마가 불면 어떻게 될까요? 거래가 터지고 이슈가 되겠죠. 자, 우리는 이 트렌드에서 가장 중요한 테마를 찾는 것이고요. 그 테마에 관련되어 있는 직접적인 종목을 찾기 전에 차트, 수급, 뉴스, 정보 모든 걸 분석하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트렌드에 가장 맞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되는데, 앞으로 이어졌을 때 가장 트렌드가 불 종목은 바로 그린 뉴딜 정책입니다. 정부의 정책이면서 앞으로 방향성이 아직 어떻게 될지 나오지 않았지만 현재 트렌드는 그린 뉴딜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테마와 이슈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그것을 분석해야 되는데요. 바람은 불고 있습니다. 유행이 탈지는 어떤 게 탈지는 모릅니다. 유행은 테마입니다. 테마가 어느 쪽으로 이어질지는 많은 공부를 하셔서 종목을 추려냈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 트렌드가 설명할 수 있는 건 작다고 하여도 우리가 이 부분을 인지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을 어떤 식으로 읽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꼭 항상 트렌드를 다 다른 개미들보다는 빨리 캐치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린 뉴딜 정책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찾아보시고 좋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추렸으면 좋겠고요. 트렌드와 테마는 분리할 수 없다는 점 꼭 인지하시고 시장의 방향을 항상 미리 캐치하셔서 좋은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행운주식티비의 박도사였습니다. 함께해요.